아, 퇴근이요?
야, 총엄아, 일단 여기서
이 작품은 왜 편집이 됐냐? 사실 장소는 재밌었어요. 이게 정선의 방성애 산장이라고 되게 깊은 산중에 있는 산장이거든요. 핸드폰도 안 터지고 뭐 추운 건 뭐 기본이고요. 왜 이 컨텐츠가 편집이 됐냐? 너무 추워서 핸드폰이 충전이 안 됐습니다. 네, 그래서 촬영을 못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되게 재밌었어요.
아, 좋은데? 아늑한데?
아직은 차갑네요. 바닥이.
6.25 때 지어진 건물이라고 군대 선임 3명과 저까지 합쳐서 총 4명이죠. 이곳에서 1박 2일을 잤습니다.
대박이다.
맞아요.
정말 재밌었어요. 정말.
야, 여기 잘 수 있는 거 맞아, 근데?
6.25 저 바닥이 저 우릉.
핸드폰이 안 터지니까 나중에 심심해서 저 천장에 있는 천자문을 다 읽게 되더라고요. 네.
야, 좀 추운 게 아니야. 밖이 더 따뜻해.
나중에 이렇게 등산도 한번 해보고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 다이빙해도 이게 정선의 절벽이야?
경치가 아주 좋았어요.
아주머니께서 고구마를 주셨습니다. 한번 까볼까요? 지금 자고 있습니다. 네, 찍어주세요. 아, 구운 고구마입니다. 화로 뿌리고. 와, 이거 보세요. 자, 고구마를
원래 좀 들어가요. 오.
원래는 살짝만 해야 돼요.
아까 내 건데. 방금 밥 드시지 않았어요? <laughs>
와, 맛있다. 안녕하세요. 김창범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뵐게요. 저는 이영재라고 합니다.
아, 목소리 되게 매력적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뭐죠? 네, 맨날
얼굴 왜 안 보이시죠? 아, 좀 부끄러워가지고.
이 친구의 패션을 저희 둘이서 한번 오늘 한번 획기적으로 변화를 시켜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디를 가냐면 비춰주세요.
아,
여주 아울렛을 갑니다. 예섭 씨 어떤 패션? <laughs> 어떤 패션을?
깜짝아 씨.
네.
저는 나이키 좋아합니다.
나이키?
나이키, 언더아머, 아디다스.
오늘도 나이키 살 것입니다.
네. 와, 합쳐서 340km 정도 나가니까 차가 브레이크가 안 잡히네요.
예. 아, 몸무게가 이제 저희 합쳐서 340kg죠?
나는 대답 뭐야? 거의 뭐 그 정도 되죠?
영지 씨 옷 잘 입는다고 소문이 났던데.
저는 뭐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옷을 잘 입는 것보다는 좋아하는 편이죠. 근데 사람들이 저보고 계속 옷을 잘 입는다고 하더라고요. 예섭 씨가 창범 씨 유튜브에, 김창범 유튜브에 올라간 적이 있나요?
네. 네. 아, 없죠. 저는 좀 재밌는 친구들만 섭외를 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미없는 친구들은 잘 안 하려고 해요.
있나요? 아, 그럼 데뷔전을 오늘 좀 해야겠네요?
네. 원래 평소에 예섭 씨 재밌잖아요.
아, 뭐
아, 굉장히 재밌죠.
네, 카메라만 들면 이렇게 울렁증을 이렇게 하시네. 아, 되게 새침땡이네.
댓글에 나 재밌다고 계속 올려달라면 어떡하냐?
뭐 어떡해.
뭐 어떻게 하죠, 그러면?
야, 근데 너네 크리스마스 때 뭐 하냐?
뭐 오늘이랑 다를 것 같지 않은데? 넌 뭐해, 크리스마스 때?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 운동?
운동?
어. 그날 무슨 요일이야? 크리스마스가?
뭐, 아,
목요일일걸?
목요일?
목요일이면 뭐 달라져?
등이지.
가을 이행시. 가.
가식 떨지 마.
을.
존나 타네.
아,
가.
가자미구이.
을.
얼마예요?
야, 근데 휴게소 치고 라면 좀 싼데?
부러졌어. 그래서 진짜 너무 안 어울려, 우리 돼지들은.
아, 부끄럽다.
얘들아. 좋아, 좋아.
아, 신났어?
근데 사이즈가 없네.
너네 둘은 확실히 떠다리가 있잖아.
아, 너도 있어.
니도 있어.
난 없어.
있잖아.
그냥 나는 돼지일 뿐이야.
그러면 이영재식 스타일 어때?
뭔데?
여기다 척태를 신는데 검은 색깔이 아니야.
어. 뭐?
파란 색깔.
<laughs> 오케이. 뒤로 돌아봐.
좀 머리 큰 사람들이 쓰는 모자 없나?
그래서 여기 봐줘.
어?
너를 씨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laughs> 이거 뭔데? 지금 찍고 있잖아. 찍고 있는데 이거 왜 영재?
아, 좀 지쳐가지고.
아, 예섭 씨 오늘 뭐 사셨죠?
저 오늘 요거 하나랑 그 영재랑 창범 씨가 골라준 청바지 두 개요.
나이키? 네. 네. 청바지 2개.
예. 잘 입고 다니겠습니다.
아, 근데 뭔가 완결을 듣지 못해서 좀 아쉽네요.
아, 완결 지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춘천. 춘천. 아, MLB?
근데 안 맞는다고.